아, 날마다 경험해야 될 영적인 생활입니다. 우리가 성막을 만드는 것을 계속 출애굽기, 레위기 이렇게 봤는데, 성막을 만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거를 말하고 있어요. 영적인 사람이 되려면은 성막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 근데 성막을 만들었으면은 거기서 이제 그때는 제사, 제사 드렸잖아요. 제사를 드린단 말이죠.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었으면 영적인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거든요. 영적인 사람만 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영적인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영적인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방법이 오늘 레위기 이십사 장의 성소의 이 등잔과 떡상, 이 진설병 두 가지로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잔의 그 비유는 성령 충만한 생활을 말하고 있어요. 성령 충만한 생활. 자, 이 성령 충만한 생활, 지금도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고 성령 충만하라고 그렇게 계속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보니까는 깨끗한 감람유를 가져오라고 했어요. 깨끗한 감람유. 이 깨끗한 감람유는 요즘으로 말하면 이 요즘에 이제 우리 그 올리브유, 올리브유. 그 이 올리브유, 감람유인데 이거를 기름을요 세 번을 짠다고 그래요. 세 번. 그래서 첫 번 짜고 두 번 짜고 세 번 짜는데, 첫 번 짠 거, 이거 첫째 거, 이걸 가져오라, 이걸. 이걸 가져오라. 두 번째는 이제 보통 음식을, 요즘에 이제 우리가 음식 같은 거, 이거는 이제 먹는 거예요. 지금 올리브로 말하면 먹는, 우리가 이제 먹는 올리브유. 그리고 두 번째는 음식을 할 때 쓰는 거고, 세 번째는 뭐 불, 불을 킬 때, 뭐 등, 등 킬 때 이럴 때 쓰는 거. 근데 하나님이 오늘 성막에 불을 킬 때 가져올 이 기름은 첫째 거. 순결한 기름. 첫째 것을 이 사람이 먹는 이 가장 좋은 기름을 오늘 가져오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이게 우리가 여기서 아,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하냐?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항상 우리는요, 첫 것을 우리는 항상 중요시해야 돼요. 첫 것. 뭐든지 첫 것. 하나님은 첫 것을 좋아하세요. 첫째 것을 좋아하시고. 우리는 순서도 하나님이 첫 것. 뭐든지 첫 것이 돼야 되고 뭐든지 하나님이 제일 일 우선순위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어디서 나오냐? 성령 충만은 하나님에게서 나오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잖아요. 다른 데서 오는 거 아니에요.
성령 충만은 말씀을 통해서도 오고 뭐 찬양을 통해서도 오고 기도를 통해서도 오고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성령 충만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제일 첫 번째, 하나님을 제일 우선으로 하나님부터 우리는 항상 생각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걸 여기서 말씀하고 있고, 이 감람유는 오늘 성령을 말합니다. 성령. 근데 요즘에는 가짜 기름이 너무 많아요. 가짜 기름, 가짜 성령, 가짜 기름. 그러니까 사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이런 것은 세 번째 것 같은 거는 불을 켜면은 막 냄새가 나고 이게 그러니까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세상에는 가짜 성령, 가짜 이런 어, 기름들이 많이 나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사람들을 갖다가 자꾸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감람유, 오직 순결한 감람유를 가지고 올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생활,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생활을 우리가 하려면은 항상 우리는 첫 번째 하나님, 첫, 첫째 예배, 첫 것을 항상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순결한 등대라고, 순결한 등대. 이 순결한 등대는 또 뭐냐면, 순결한 등대는 금 한 덩어리 있잖아요. 금 한 덩어리. 이 금 한 덩어리를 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망치로 두들겨 가지고 이 등대를 만들거든요. 이게 조립품이 아니라는 거야. 여기서 저기서 막 갖다 조립한 게 아니고, 사람들은 막 여기저기 거 갖다가 막 조립을 해요. 조립을. 여기서 조금 듣고 저기서 조금 듣고 여기서 조금 가지고 저기서 조금 가지고 온전히 금 한 덩이를 가지고 단련시켜서 이거를 단련해서 아름다운 그 모양이 나오게 하는 게 이게 바로 순결한 등대라는 거죠. 스가랴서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다가, 재건하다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와서 중단했을 때 하나님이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줍니다. 환상을. 환상을 보여주는데 순금 등대와 이 감람 기름을 하나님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게 뭡니까? 순금 등대와 이 감람유 기름이 뭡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령으로만 모든 것이 우리가 가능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우리가 신앙생활, 성령 충만한 생활 할 수 있지 다른 방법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막 조립을 해요, 조립을. 응? 막 이것저것 하다 막 붙여가지고 꾸미고, 근데 절대 아니에요. 이 등대를 보면 금 한 덩어리를 망치로 때려서 그 일곱 개 그 모양이 나오고 꽃 모양이, 꽃 모양이 나오고 꽃 모양이. 이게 얼마나 많은 과정을 거쳐서 그 망치로 때려서 그걸 아름다운 꽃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이 자신이, 우리 자신이 말씀으로, 기도로, 영적 성령 충만으로 날마다 단련돼 가지고 아름다운 그런 성도가 돼야 한다. 이게 바로 순결한 등대라는 거죠. 이게. 응? 여기저기서 막 조립해 가지고 만든 게 아니고 하나로 나왔다. 이걸 말하고. 세 번째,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려면은 불을, 등잔불을 꺼지지 말도록 하라고 해서 등잔불을 꺼지지 말도록 하라. 그야말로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계속 받으라. 이거를 그냥 좀 받고 말고 좀 받고 말고 이게 아니라 계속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그 성령 충만함을 계속 우리가 받으려면은 등잔불을 꺼치면 항상 우리의 시선이, 시선이 우리의 목적이 거기 가 있어야 돼요. 늘 등잔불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이게 자꾸 딴 데 쳐다보고 딴 데 마음을 두고 오면은 등불이 언제 꺼질지 모르겠어요. 불이 등잔불에 예를 들어 불을 켰으면 거기에 기름이 떨어지면 가서 바로 기름을 부어서 불을 계속 켜놔야 되는데 언제 기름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시선을 다른 데 두는 순간에, 우리 마음을 다른 데 두는 순간에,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생활은 항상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시선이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항상 은혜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여기다가 집중을 시켜야 한다. 집중. 그래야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요즘에 왜 사람들이 성령 충만함을 못 받고 왜 요즘에는 성령의 역사가 안 일어나는, 사람들 관심이 다 지금 엉뚱한 데를 바라보고 있고 엉뚱한 데 다 마음을 뺏겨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바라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세상에 다 마음을 뺏겨버리고 세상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고, 그러니까는 이 주님을 계속 우리가 바라보라고 성경은 주님을 바라보라, 주님을 우리가 날마다 생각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이, 이게 안 되면은 불이 꺼져버린 거지요. 응?
그 트로트 가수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봤더니 그 사람들은 밤새 하루 종일 그 사람은 그 가수만 생각하고 세상에 가족보다 일 순위가 그 가수라고 하더라고. <laughs> 그 가수 때문에 행복하다고. <laughs> 가족보다도 일 순위가. 그 사람만 늘 챙기고 그 사람만 생각하고 그 사람만 맨날 꿈에, 꿈속에서도 그 사람. <laughs> 우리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더 능력이 많으시고 우리 예수님은 더 대단한 분이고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까지도 주신 분이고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는데 우리 조금 바라보는 것도 조금 의지하는 것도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님께 우리 시선을 낮추라. 그리고 등잔불은 기름이 필요합니다. 기름. 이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니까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신랑이 오니까 그때서 기름을 사러 갔잖아요. 기름을. 그러니까 항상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준비, 준비하라는 거예요. 준비하라. 응? 기름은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기름을 항상 준비해서 이 성령 충만한 생활을 우리가 유지해야 돼요. 유지. 이게. 그 신앙생활은 우리가 항상 준비하고 유지해서 은혜가 떨어지지 않나, 뭐 또 성령이, 성령 충만함이 떨어지지 않나, 믿음이 떨어지지 않나, 우리가 늘 준비하면서 믿음이 떨어지려면 더 또 믿음을 채우고, 은혜가 떨어지려면 은혜를 채우고, 더 준비하고 더 채우고 하면서 이 항상 우리가 이 모든 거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졸고 있다가 신랑이다 그러니까 그때서 기름 사러 갔더니 문 닫혀버렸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항상 준비하고 있잖아요. 언제 뭐 주님이 오셔도 언제 오시든지 상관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준비하고 유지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생활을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것을 성령 충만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는 영적 생활입니다. 자, 성령 충만한 생활과 영적 생활. 그러면 영적 생활은 어떻게 하냐? 그 영적 생활은 첫 번째가 성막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고 했어요. 이 불이 꺼지, 성막. 성막은 오늘 바로 우리 심령을 말해요. 우리 심령. 우리, 우리 속, 우리 속사람, 우리 속사람, 우리 심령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항상 우리 심령은 빛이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어둠이 들어온 순간에, 그때부터 어둠이 들어오면 우리 마음은 자꾸만 사단이가 역사하고 우리 생각을 빼앗아가고 우리 마음을 무너뜨리게 돼요. 우리 심령에 항상 빛이 우리 안에 있도록, 그래서 성령으로 늘 충만하고 성령으로 늘 우리 자신을 밝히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성령, 성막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래서 대, 제사장들이 만약 이걸 갖다 점검하잖아요. 점검. 응?
우리가 이제 지금은 대제사장이니까, 제사장이니까. 그래서 점검하는 거예요. 항상 성막을 점검해서 이 불이 계속 타오를 수 있도록 계속 점검하는 거죠. 그런데 이 성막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데 이 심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심지가 이게 불이 계속 타오르야 하는데 심지에 여기에 똥이 붙는다든지 뭔가 찌꺼기가 붙으면 불이 꺼져요. 그래서 이 심지를 갖다가 잘 관리하는 게, 그럼 심지가 뭐예요? 우리 육, 육체잖아요. 육체. 우리 육체가 희생을 해야. 우리 육신이 말을 안 들으면 교회도 갈 수 없고, 육신이 말을 안 들으면 영적인 생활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성경도 못 보고. 그러니까 우리 육체를 태워서 우리 육신을 희생시켜서 불을 계속 피우는 거죠. 이게 우리 육신이 희생을 하니까, 우리 육신이 고생을 하니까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왔고, 오늘도 우리가 성경도 보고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예배도 드릴 수 있는 것이지, 육신이 나 오늘 데모해버리, 육신이 데모해버리면은 우리는 못하는 거예요. 응? 나 못한다. 그냥 나는 안 움직인다 하고 육신이 그냥 무너져 버리면은 이게 심지. 그래서 이 심지가 잘 타도록 거기 막 찌꺼기 묻으면 찌꺼기도 털어주고 그 심지 관리를 잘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제사장이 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우리 육체가 건강해야 하나님 잘 섬길 수 있고, 그래서 건강관리도 해야지요. 건강관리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영적인 생활을 잘 하려면은 우리 몸도 마음도 모든 것들이 다 건강해서 이 희생이 있기 때문에 오늘 심지가 잘 타야 되고, 심지가 또 견고해야 한다고. 견고. 심지가 무너져 버리면, 심지가 그냥 쓰러져 버리면, 그래서 성경에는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가 늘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심지가 견고한 심지가 될 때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죠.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주께서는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에 이르게 한다고 그랬어요. 평강에 이르게 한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한마디로 변덕을 부리지 않고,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흔들리지 않고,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항상 꼿꼿하게 서서 오직 강하고 담대하게 어떤 자신을, 그래서 이거는 자신을 관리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 자신을 잘 관리해서 우리 마음이, 우리 생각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심지가 견고해진다. 그리고 대대로 불을 끄지 마라. 대대로 불을 끄지 마라. 한마디로 우리가 이 빛을 발하는, 우리가 영적인 이 생활을 하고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려면 이 방해 세력이 굉장히 많거든요. 방해 세력. 요 방해 생활, 방해 세력을 이걸 이겨야 돼요.
우리가 지속적인 성령 충만한 삶을 살려고 해도, 영적인 생활을 계속 하려고 해도 이 방해 세력들이 와가지고 불을 꺼버리고, 방해 세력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고, 방해 세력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혼란스럽게 만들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방해 세력을 이겨야 되는데, 계시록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와 일곱 별은 교회라고 그렇게 말해요. 교회. 그래서 이 교회, 바로 우리, 우리 교회가 불을 끄지 말아야 되는, 이 교회가 불을 끄지 않으면 이 방해 세력을 이겨야 돼요. 마지막 때가 되면은 성경에도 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내려와서 성도들을 자꾸 흔들고 넘어뜨리고 미혹시켜서 불이 꺼져버리도록 그렇게 만드는 게 지금 이 마지막 시대라는 거죠. 베드로전 사 장 칠 절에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고, 로마서 십삼 장에도 이 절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으라고 그렇게 말. 그래서 이 대대로 불을 끄지 않으려면은 영적으로 여러분이 승리해야 되고, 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강해야만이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떡상, 즉 진설병은 떡상을 말해요. 떡상. 떡상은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떡상의 그 떡은 절대로 식으면 안 됩니다. 이게 떡, 이 제사장이 떡을 갖다가 열두 덩이 떡을 만들어서 떡상에 올려놓는데, 이 떡이 식으면은 바로 교체를 해줘요. 바로 이게. 이게 떡이 식지 않도록 항상 뜨뜻한 떡을 그 상에 올려야 되는 거예요. 떡이 식으면 바로 또 갈아주고 바로 갈아주고 그래야 한다는 거죠. 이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얼마나 가요? 응? 일주일도 못 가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막 그 말씀을 갖다가 막, 응? 일 년 거, 십 년 전 거 막 가지고 그거 가지고 우려 먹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매일 드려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의 말씀이지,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하는 거지, 응? 옛날에 한번 말씀하고 마는 게 아니고, 이 떡이라는 것은 매일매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걸어갈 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데 이틀 거 거뒀더니 썩잖아요.
하루 일용할 양식, 매일매일 양식을 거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인 생활 말씀으로 살아가려면은 항상 매일매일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매일매일 말씀으로 살아가지, 밥을 갖다 우리가 일주일 거 한 번에 먹지 않잖아요. 매일매일 밥 먹잖아요. 하루에 그래도 세 끼를 먹고 매일 먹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거지. 그냥 아이고 귀찮은데 그냥 모아가지고 그냥 일주일 거 하루에 먹어버리고 하루 거 그냥 한 번 먹어버리고 이게 아니라 매일매일 양식을 먹듯이, 그래서 말씀으로 살아가려면은 지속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도 듣고 수요일도 듣고 금요일도 듣고, 그래서 또 집에서도 또 말씀을 읽고 듣고 하면서 우리가 이 매일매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지, 말씀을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 듣는다 그러면 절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식, 식으면 또 갈아넣고 식으면 갈아넣고 거기에 유향을 갖다가 거기 두라고 했죠. 유향을. 말씀을 거기 떡을 맨 그 열두 덩이를 하고 그 다음에 유향. 유향이라는 것은 향기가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믿고 말씀을 따르고 말씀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향기가 나야 된다. 한마디로 예수 믿는 사람은 향기가 나야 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냥 세상에 썩어질 냄새가 나고 더러운 냄새가 나면 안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향기가 나요. 향기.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써요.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뭔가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말씀을 믿는 사람은 말씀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있을 때 우리에게서는 향기가 나요. 믿음의 향기, 은혜의 향기, 사랑의 향기, 어떤 향기가 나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예수인데, 예수가 우리 안에 있는데, 말씀이 우리 안에 있는데, 향기는 안 나고, 속에서 악이 나오고 독이 나오고, 여기서 더러운 거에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되고, 말씀은 항상 이 떡상은요, 항상 곁에 둬야 돼요. 그래서 성막을 옮길 때, 성막을 옮길 때 민수기에 보니까는 성막 기구를 갖다 다 옮길 때 떡상만은, 떡상만은 보자기로 딱 싸가지고요, 떡상은 그대로 가지고 와요. 다른 거는 다 예를 조리품이잖아요, 성막을. 그런데 이 떡상만큼은 이 말, 그냥 한마디로 이 말씀은 항상 우리 곁에 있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너를 항상 지킨다.
떡상은 우리에게 떠나질 않습니다. 성막에서 떠나질 않아요. 항상 보자기로 싼 채로 그대, 그대로 옮기고 하는 거예요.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가운데 있으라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예수님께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항상 이 말씀은 항상 우리 곁에 있어야 되고, 진설병은 즉 거룩한 헌신을 말합니다. 거룩한 헌신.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이 떡은 거룩한 헌신. 왜 미리 하나가 깨지고 부서지고 반죽이 돼서 그래서 떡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떤 희생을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이 떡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고 예수님께서 고통을 당하고 죽으시고 그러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신 거잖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떡으로 오셨지만은 그냥 뭐 저절로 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떡을 주시기 위해서, 생명의 자신을 떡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희생을 하셔서 우리에게 떡을 주시면서 나를 먹는 자는 이제 영원히 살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얻기 위해서는요, 수고가 따라야 돼요. 수고와 노력이 따르는 거예요. 그냥 말씀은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얻기 위해서는 뭔가 수고도 해야 되고, 말씀을 얻기 위해서는 뭔가 노력도 해야 되고, 그러지 가만히 있는데 입에다 갖다 집어넣어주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얻기 위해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말씀을 또 소유하기 위해서 많은 또 이런 수고도 하고 노력도 해서 하나님 말씀이 내 것이 되고 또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말씀 우리는 실천을 해야 돼요. 실천. 그래서 오늘 이 떡상을 보면은 고운 가루로 만들어요. 고운 가루. 밀가루를 얼마나 곱게, 이때 뭐 기계가 있어요? 지금은 기계로 가르지만 이때는 다 고운 가루를 사람이 이 갈아서 껍질을 벗기고 또 가루, 고운 가루로 만들어져야만이 이 떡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고운 가루, 지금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다 우리는 다듬어져야 돼요. 거칠으면 안 돼요. 사람은 자꾸 다듬어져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계속 다듬어져야 돼요. 다듬어지고 다듬어지고 다듬어서 여러분 고운 가루가 돼야 돼요. 아니, 거칠은 게 되면 안 돼요. 거칠은 거 되면 떡도 못, 못 만들고, 거칠으면 먹기도 불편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는 고운 가루가 돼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령이 오셔가지고 뭐 한다고? 성령 오셔서 우리를 갖다 마음, 굳은 마음을, 굳은 마음을 갖다가 우리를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준다고 그러잖아요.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고, 응? 성령은 오셔서 우리 마음을 갖다가 굳어진 마음을 자꾸 고운 가루 만들어서 다듬어 가지고 우리를 우리 마음을 갖다가 자꾸 이렇게, 응? 고운 마음으로 이렇게 바꿔준다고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이 빛을 비추며 사는 이 말씀을, 이 성막의 말씀 있는 것은 항상 빛을 비추다. 빛. 빛이 없으면은 모든 것이 깜깜해서 어두워서 뭐 거기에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빛을 항상 비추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하면서 우리로 한 빛된 생활, 빛을 비추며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말씀이 성경에는 빛이라고 했어요. 말씀이 빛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빛이기 때문에 말씀을 우리가 믿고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은 빛을 비추는 거죠. 하나님 말씀이 빛인데, 말씀이 내게 있는데, 말씀을 우리가 믿는데 빛이 안 나오면은 그건 말씀이 아니죠. 세상 것은 빛이 안 나요. 세상의 지식이나 세상 말은 빛이 안 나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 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영적 체험. 말씀이 때로는 우리에게 은혜도 되지만은 말씀이 어떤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도 하잖아요. 응답으로 오기도 하잖아요. 또 말씀이 우리에게 체험도 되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고 체험을 하고 또 응답도 나타나고 성취도 이루어지고, 오, 말씀대로 되어지네? 오, 말씀대로 됐구나? 이런 어떤 체험이 있어야 자꾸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가 말씀을 믿는 사람이 되지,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배워도 말씀을 알아도 아무런 뭐 경험도 없고 체험도 없고 뭐 응답도 없고 뭐, 뭐 나타나지도 않고 그러면은 말씀이 아무 유익이 없는 거죠. 분명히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바로 이제 하늘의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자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직접 주시면서 먹으라고 했잖아요. 나는 하늘로 내려온 산떡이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 체험이 뭐냐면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뭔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뭔가 응답도 받고, 말씀을 통해서 뭔가 축복도 받고, 말씀을 통해서 뭐든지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진설병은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양식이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사람은 말씀을 먹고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다. 우리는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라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 없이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그냥 교회만 다니라고, 교회만. 교회만 다녀가지고는 그거는 신앙생활도 영적생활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교회 뭐 재미로 다니나, 교회 뭐 놀러 다니나, 교회 뭐, 응? 즐기러 다니나. 교회는 성령 충만한 생활을 하고 영적인 생활을 하고 말씀으로 사는 생활을 하고 말씀을 체험하는 생활을 통해서 아, 하나님 계시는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구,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믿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